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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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, 안 보이네. 안녕하세요. 지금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충전하는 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움직일 수 있어요. 에헤. 잠깐만요. 어, 이거 좀 끼려고 했는데. 여기는 뭘 하고 있는 걸까요? 궁금하지 않나요? 우리 <laughs> 현준이가 바로 눈앞에 있다니. 팔 뻗으면 왠지 탈 것 같아요. 근데 안 가네요. 가볼게요. 뭐해, 현준아? 어? 나만의 실험실에? 왜?
만들고 싶어.
어, 난 지금 음, 노래 넣어드릴까 했더니 그냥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요, 제가 튀김물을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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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는 이유는 우리 엄마가 싫어하고 사장님도 싫어하고 싫어하고 하라고 해요. 그 액체괴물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빠, 나, 현준이. 네 명. 네? 여기 배경. 잘 보여요? 잘 안 보이죠? 어때요? 근데 제가 아예 상관. 근데 제가 사고 싶은데 엄마가 안 사줘요. 아, 그래서 제 돈으로 사려고 했는데 그러면 또 엄마한테 다 죽잖아요. 아, 그리고 여기는 어, 우리 집이 아니에요. 그래도 언제 스톱모션도 올렸고 그랬잖아요. 이제 제가 말했나? 말했나? 요쪽? 네. 요, 요쪽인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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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아, 여기 아, 오른쪽 여기 아래에 아닌가? 여기, 여기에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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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에 하수경이라고 적혀 있잖아요. 근데 제 닉네임은 하수경이 아니고 뭐 잘못했어요. 그래서 제 이름은 고래반지입니다. 자, 상담. <laughs> 자꾸 동생이 찾아오네요. 근데 제가 노래하는 걸 찍고 싶어요. 상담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